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오일 목요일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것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아멘. 본 구절은 솔로몬이 성전 봉헌 신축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첫 부분입니다. 솔로몬은 하늘 향해 손을 펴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 주께서 이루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히 이 성전이 하나님을 어찌 모실 수 있겠는가라면서 겸손히 고백하는 가운데에 다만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서 드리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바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죄자나 의로운 자가 성전에서 맹세할 때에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다윗에게 말씀하신 바를 오늘 이루셨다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라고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큼 신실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주 앞에서 행하는 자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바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 이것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성전을 바치는 이유는 뭐 이 성전이 주님이 거하기 합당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구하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시기를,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오늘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눈과 귀가 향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바로 주의 성전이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는 곳이라면 오늘날 성전은 어디겠습니까? 바로 우리 각 사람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 계시는 성령께서 바로 우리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삶이 우리 자신이고 주님의 눈과 귀가 향하는 자들이기에 우리는 주 앞에서 살아가는, 즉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야 하며 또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께서 함께 하시기에 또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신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신실하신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시고 여러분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바로 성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여러분 가운데 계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심으로 그 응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로 성전 삼아주시고 주의 눈과 귀가 우리를 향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내 신음과 나의 상황을 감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